그러니까 저번에 영어 학술 논문에서 증거와 결론을 연결하는 표현에도 위아래가 있다라는 제목으로 몇 가지 표현을 봤는데 이번에는 그 두 번째 편입니다. 어떤 증거와 어떤 결론을 이어주는 어떤 여러 가지 표현이 있는데 그 확실도에 따라서 이러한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다는 것을 봤습니다. 즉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확실해지는 거죠. 제일 불확실할 때 이런 표현을 쓰고 또 확실해지면서 이런 표현을 쓰면 된다라고 했습니다. 사람에 따라서 느끼는 게 다를 수 있겠지만 show랑 좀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느낌을 주는 게 demonstrate가 있죠. 또 뭐 보여준다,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렇게 되는데 또 마찬가지로 the simulation results demonstrate that ion mobility increases with oxygen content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겠죠. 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. indicate, 지시한다, 이것을 나타낸다 그런 거죠. 이 경우에도 results indicate the hypothesis는 없는 게 낫겠죠. That the ion mobility increases with oxygen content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. indicate. 자, 이거는 조금 더 이제 의미가 약간 달라지는데 mean, 그 뜻한다. 그것을 뜻한다는 거죠. The simulation results mean that the ion mobility increases with the oxygen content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단순히 앞에 보여준다, demonstrate 한다 보다는 조금 더 이제 어떤 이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어떻게 보면 의미가 조금 더 강해지는 거죠. 그거보다 이제 훨씬 더 강한 단어, 가장 강한 단어는 이제 prove라는 단어겠죠. The simulation results prove the hypothesis that 이런 식으로. 그 prove라는 거는 증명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단어죠. 사실 우리가 학술 연구 논문 작성할 때 이 단어를 거의 잘 사용하지는 않죠. 정말 확실한 경우를 빼고는. 물론 수학이나 이런 데서는 그 학문의 특성상 이런 단어를 사용할 것 같기도 한데 일반적인 과학기술 학술 논문에서 prove 했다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는 물론 있겠지만 좀 드물다고 봐야 되겠죠. 지금까지 살펴본 걸 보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펴본 게 compatible with, consistent with, suggest, support, show 있고 오늘 살펴본 게 demonstrate, indicate, mean, prove. 그러니까 뭐 좀 약간 다르게 이쪽 방향으로 해놓은 이유는 그 이쪽 아래 방향으로 올수록 확실도가 증가하는데 축이 두 개라는 거죠. 확실도도 있고 이쪽 방향으로 가면 확실도가 있고 이쪽 방향으로는 조금 이제 결이 다르다. mean이라는 건 이제 show와 support 이런 거와 좀 결이 달라진다. 즉 의미적인 걸로도 어떤 dimension이 있다는 거죠. 왜냐하면 동사는 워낙 다양하니까. 이번 시간에는 이거를 살펴봤고 주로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의미적으로 또 어떻게 다양한 동사를 증거와 결론을 연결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논문을 쓸 때 누구나 어느 정도 이런 확실도의 차이에 대해서 어떤 표현을 써야 되는지 다 감각을 가지고 있는데 논문을 매우 많이 써보고 뭐 native speaker라든지 이런 사람들은 머릿속에 이게 당연히 들어가 있는 거고, 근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런 차이가 있다는 걸 모르고 그냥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, 저 같은 경우도 모르고 사용하면서 이 언어를 배우면서 서서히 이제 습득이 된 경우이고, 하지만 이제 이런 어느 정도 map이 있다는 걸 알고 접근을 하면 훨씬 더 어떤 표현을 할 때 더 명확하게 자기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알고 그것을 명확하게 표현할 때 도움이 되겠죠.